거시세계와 미시세계. 고대 그리스 철학자들부터 갈릴레이, 뉴턴까지는 보이는 세계를 탐구했어. 뉴턴은 십칠 세기 후반 고전역학 체계를 정립했지. 사과가 떨어지고 달이 움직이는 것 같은 모든 물체의 움직임을 수식으로 설명했어. 이때까지만 해도 우주는 완벽하게 예측 가능한 기계처럼 여겨졌지. 십구 세기 말에서 이십 세기 초 미시세계가 발견되면서 과학자들은 점점 더 작은 세계를 연구하기 시작했어. 천팔백구십칠 년 톰슨이 전자를 발견하고 천구백오 년 아인슈타인이 광전 효과를 설명하면서 양자의 개념이 등장했어. 천구백이십에서 삼십 년대 보어, 하이젠베르크, 슈뢰딩거에 의해 양자역학이 탄생했지. 사람들은 세상이 뉴턴이 말한 대로만 움직이지 않는다는 걸 깨닫게 됐어. 그때부터 보이지 않는 세계를 이해하려는 과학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지. 양자역학은 아주 작은 입자들이 확률적으로 움직이고 관측하기 전에는 상태가 정해져 있지 않다는 걸 보여줘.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 원리, 슈뢰딩거의 고양이 같은 패러독스를 통해 우주가 시계처럼 정확히 돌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보는 방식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걸 알게 됐어. 지금은 양자중력, 끈이론, 표준 모형 등을 통해 거시세계와 미시세계를 통합하려는 연구가 계속되고 있어.